난임 클리닉 전문의 공태경 역을 맡으셨는데요. 자, 우리 시청자들 마음을 녹일 수 있도록 네, 멋진 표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네. 자, 먼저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아래쪽도 한번 봐달라고 하십니다. 네.
네, 우선은 처음에 이제 하게 됐을 때 그 감동과 정말 너무 행복하다라는 감정은 이미 지나갔고요. 지금은 하루하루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가서 좋은 작품 같이 만들어내서 주말 8시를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을까 그 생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. 의지를 갖고 열정을 갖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질문 감사합니다.
네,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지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.